음.
오늘 가장 좋았던 빵 하나를 선택하시죠, 소피아 씨. 하나, 둘, 셋.
둘, 셋. 은아티비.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신나.
은아티비의 소피아요.
소피아님, 소피아님은 대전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오해주 놀이공원.
저는 한밭수목원.
그리고 계족산 황톳길.
저는 성심당이 생각나네요.
음.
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성심당이 생각난 김에 성심당에 다녀왔습니다.
네. 음.
자, 다녀와서 뭔가를 사서 영수증을 이렇게 받아왔어요. 영수증을 받았는데 뭐 일단 뒤에 뗄 거예요. 은하, 은하님 믿고 있습니다.
내 거 있다고? 찡긋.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딴 딴.
응? 그게 끝이야?
어, 그치야. 자, 자, 여러분.
나라라라. 여기까지 했어야 되는 거지?
한자 아시는 분들 여기 읽을 수 있습니다. 성심당.
어, 언니.
전 읽을 수 없지만 어찌어찌해서 알아냈습니다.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이렇게 크게 써 있으면은 가게 이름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심당입니다.
오.
그리고 여기 만들어진 연도가 있는데요. 아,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서 보셔도 돼요. 여기서 보셔도 돼요.
저 빵 냄새 맡는 건데.
아, 보는 게 아니구나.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성심당이 생겼어요.
네.
육이오 전쟁 끝나고 육 년 뒤에 생겼네요.
오, 육이오 전쟁이라서 육 년 뒤에 끝나, 생겼나 보네.
그런 거야?
응, 육!
노린 거였어, 사실?
아니, 이렇게 말하길래 지금 생각났어. 나의 도시, 나의 성심당.
여기 보시다시피 성심당이 되게 많아요. 이 중에서 저희는
일곱 개 성심당 중에?
대전역점에 가서 사왔습니다. 사람이 되게 많았어요. 역시 인기가 많은 데예요.
네.
성심당 굿잡.
맞아요. 이 시국에 빵을 파는 가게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이야.
성심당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인기가 많다면 당연히 맛도 맛이 있겠죠?
맞아요. 네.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릇 놔주세요. 웨이터. <laughs>
찡긋.
자, 이렇게 제가 사온 다섯 가지 종류의 빵을 모두 꺼내봤습니다. 되게 맛있겠죠?
네.
가장 첫 번째로 먹어볼 빵은 가장 유명한 튀김소보로인데요.
네. 네.
자, 이제 부릅시다. 웨이터!
빵 잘라줘.
빵 잘라주세요.
웨이팅님 사랑합니다.
찡긋.
짜잔, 이렇게 소보로를 잘라왔습니다. 자르면서 본 건데 튀김소보로를 더 맛있게 먹기 라고 써있었어요. 찬 우유나 블랙커피와 먹으면 환상이래요.
어?
다음에 먹어볼게요. 저는 프라이팬에 약한 불로 구워 먹기도 있고 반드시 당일날 먹으래요. 뭐 일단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봤고요.
네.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소피아는 우유를 준비했지만 전 우유가 부족한 관계로 사이다를 준비했습니다. 좀 슬프죠?
<laughs> 제가 우유 사고 제가 우유 다 먹었어요.
나 우리 집에서 우유를 먹어본 기억이 없어 지금 이번 우유는. 자,
미안해, 내가 다 먹었었어.
저희는 손을 깨끗하게 닦았고요. 장갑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웨이터! 찡긋!
자, 이렇게 착한 웨이터 분께서 장갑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빵을 약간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장 큰 거. 기본적인 소보로.
이게 반토막 소보, 소보로.
아, 네, 안에 보여주세요. 속 안에.
짠! 안에 팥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지르르.
어, 왜 그래요? 제가 다 먹을 건데.
하지만, 하지만 저희는 지금 이걸 다 먹어야 하는 관계로 이렇게 작게 사분의 일씩만 먹을 생각입니다. 뭐 끝나고 배고프면 일단 초코부터 없애는 걸로 하고 이만큼씩 먹어봅시다. 우유랑 같이 먹어야 맛있대요.
찍어 먹으라고 하진 않았잖아. 음.
겉바속촉.
음.
무슨 맛이야? 설명해주세요.
음. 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소보로 겉에 있는 튀김? 음, 되게 바삭바삭한 식감이라서 씹을 때 뭔가 바삭바삭, 바삭바삭한 거 먹으면 좋잖아요. 좋고 팥이 같이 어우러져서 달달한가? 빵의 말랑말랑함이 같이 섞여서 완벽한 맛입니다.
거기에서 저는 우유가 추가돼서 촉촉하기까지 해요.
음, 부럽다.
걱정 마, 우유는 내 돈으로 샀으니까.
나는 사이다가 추가돼서 톡톡 뛰기까지 해요. 정말 행복한걸?
음. 음. 음.
어.
나 늦게 먹는 편이었구나.
왜?
내가 원래 늦게 먹는 편이 아닌데 너 너무 빨리 먹었어.
누가 빨리 먹었어?
아. 자, 이렇게 첫 번째로 기본 소보로를 먹어봤는데 가장 유명한 빵인 것답게 진짜 맛있었습니다.
네. 응, 응.
성심당에서 꼭 사야 되는 빵 일 위가 소보로인 것 같아요. 기본 소보로. 꼭 사드세요.
네. 자리 바꾸기? 예!
뭐 먹으실래요?
아, 골라야지 바꿀 수 있지?
음.
저는 고구마 먹어볼게요. 이야, 참! 찡긋!
자, 두 번째로 튀소구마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튀소구마 위에는 이렇게 검은 게가 잔뜩 뿌려져 있고 안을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팥 대신 고구마가 들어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죠? 저 고구마를 되게 맛있게 생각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감상은 소피아 씨가 해주시면 됩니다.
내가. 그래? 자, 이거 다 바꿔줘.
왜요?
나 큰 건 못 먹어.
어쩐지 아까 내가 늦게 먹었는데 이유를 방금 찾았어.
아니야, 근데 이게 두꺼워.
아, 잠깐만. 스톱. 먹기 전에 내가 이걸 보여주고 싶었어.
뭐?
아까처럼 얘도 포장지가 있는데요. 여기 뒤에 튀소송이라고 있어요. 이걸 소피아 씨가 불러줄 겁니다.
음, 박자를 박친 제가 어떻게, <laughs> 이거, 제가 피아노를 나중에 한번 연주해 볼게요. 하긴.
나, 죄송해요. 저도 박친가 봐요. <laughs> 이거를 보고 노래를 부를 수 없다니 좀 슬프네요. 네, 포기하고 여러분 따로 뒤에 올라오면은 여러분이 한번 박자를 잘 아시는 분들을 불러보시도록 합시다.
아, 자, 이제 먹어볼게요. 저 음악학원 다니는데 박쥐로 소문났어요.
박치는 어쩔 수 없어.
<laughs>
자, 먹어봅시다.
선생, 음악학원 선생님이 박자만 잘 맞추면 완벽하대요, 곡이.
박자 진짜 어, 근데
음, 음, 음. 얘도 아까 소보로랑 같이 바삭바삭한데, 오늘 고구마의 촉감이 느껴져.
음.
거기서 파 싹 다 빼고 고구마 넣은 그 맛입니다.
팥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기본 소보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고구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튀소구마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ood! 저는 개인적으로 팥보다는 고구마여서 튀소구마가 좀 더 좋아요. 소피아는 팥, 고구마.
음.
음. 교단 없어요?
없어요.
음. 음. 아.
이게 바로 그겁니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음.
하나 치워줄까?
음.
잠깐 하나 치워주면 말할 수 있어?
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할 때 아빠가 앞에 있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앞에 있어. 엄마가 좋아. 그러니까 얘도 하나씩 따로따로 얘기할래?
음.
그냥 둘 다 맛있는 걸로 합시다.
네.
너무 맛있어서 못 고르겠대요. 먹을래?
음.
네, 부추빵이 선택됐습니다. 웨이터!
찡긋.
짜잔! 이번에는 부추빵!
음.
부추빵을 그냥 보면은 그냥 평범하게 파는 단팥빵처럼 생겼지만 속에는 부추가 가득 차있죠.
비비.
부추가 이렇게 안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네.
고기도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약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만두 느낌인데? 그럼 맛있겠지?
음.
야, 빨리 먼저 먹어보고 평가를 해줄게요. 평가는 나쁜 건데. 아,
어때, 맛이?
진짜 만두 느낌인데, 속이? 만두보다 맛있다.
음. 만두 맛이에요.
음. 근데 부추 맛이 많이 강한 만두.
근데 거기서 만두피 대신에 빵이 쓰는 느낌. 만두를 빵으로 만들어 보세요.
음. 약간 빵이 말랑?
음?
푹신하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만두는 근데 먹었을 때 얇아서 그런 느낌, 식감이 안 느껴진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는 만두보다는 그냥 만두보다 빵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이 속은 빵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맛있는데 부추? 부추가 왜 제일 맛있지, 개인적으로?
최애가 바뀌었어?
음, 나, 나 진짜로 부추가 제일 맛있는데.
맛있다. 음.
웨이터, 짝짝짝! 이번에는 초코소보로 해주세요, 웨이터씨.
찡긋.
이번 빵은 초코소보로. 소보로에 초코가 한가득 이렇게 반이나 초코가 찍혀있고요.
네.
어, 이거 초코소보로 보니까 안에 팥이 들어있는데 초코와 팥의 조화라.
음?
음. 기대 반 걱정 반. 이게 중학교 입학할 때 느낌이야. 비슷하다.
음, 음.
어, 이거 튀소 탄생 사십 주년 기념빵이래요.
음.
오, 튀소쏭.
튀소송 또 나왔어.
엄마도,
이거 그거네. 빅스비. Hi 빅스비. 네. 엄마도
엄마도 아, 튀김소보로, 아빠도 튀김소보로.
진짜 박자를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아!
저희 집 다 박칩니다.
죄송합니다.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laughs> 눈치를 봤어, 서로.
아,
음! 음.
겁나 달아요. 확실하게 맛있어.
초코의 달달한 건
팥의 달달함이 팥의 음 그리고 팥의 달달함까지 해서 달달함과 바삭함이 한 번에 느껴지는 이 빵.
아몬드의, 아몬드의 바삭함.
전 좋아요. 이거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겁니다.
음. 역시 빵에는 우유지. 초코에도 우유고.
근데 하나 말하면 이거 먹고 양치 안 하면 진짜 이 썩습니다. 초코 겁나 많아요.
왜 이렇게 많아, 초코는?
난 좋아. 초코 많은 게 얼마나 좋니?
음, 음, 나무가 초코라면 어떻게 할 거야, 언니?
응?
지구에 있는 나무가 모두 초코라면 어떻게 할 거야?
일단 근데 주위에 있는 나무가 모두 초코면 산소가 안 생겨서 우리가 살아남지 못할 거야.
음. 알았어. 지구에 있는 꽃이.
음, 내가 아마 맨날 들판 놀러 가가지고 하하하 호호호 하면서 막 꽃을 뜯어 먹지 않을까? 진짜 겁, 겁나 해외고 세상 다 가진 표정으로.
그럴까?
그럴 것 같아, 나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이거 드시지 마세요. 다이어트 글렀어요. 계속 이거 먹고 있을 가능성 너무 높아요. 경험담입니다, 지금. 제 상황이에요. 음. 살 뺐는데 뛰고 있죠.
응, 응.
음, 야, 이거 다 먹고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찡긋!
자, 이거를 이번에 이거는 그냥 상자니까 열어볼게요.
응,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터인데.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가 써있어요. 아,
그거나, 그거나!
보문산메아리. 저 되게 좋아하는 빵 모양이라서 기대 중.
응?
어, 크다. 진짜 큰데요? 자, 얘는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네요. 네, 비닐도 뜯자.
네.
짠짜잔.
오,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왜 안 나오냐. 아하, 나와, 제발. 와, 이거 친구랑 동생 다 불러서 먹어야 될 사이즈. 혼자 못 먹어요, 이건 진짜.
무슨 소리예요?
왜요?
이거 일 인 일 닭 크기인데.
어쩐지 요새 체중이 확 오르고 있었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이거 혼자 못 먹으면 살 빠지고요. 혼자 다 먹으면 살 찝니다, 점점. 반대 체형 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이거는 근데 어떻게 먹어보죠?
뜯어서.
아, 뜯어서요? 그냥 위에 뜯자. 위에 뜯을까, 옆에 뜯을까?
난 위에.
어.
언니가 뜯어줘. 먼저 첫 파트는 언니. 자비나 선수 입장.
냠. 냠. 먹을 거야. 진짜 딱 한 입만 뜯었습니다. 아까 도넛 다 먹었더니 너무 배불러요. 내일 뭉쳐놓고 먹을 생각입니다. 이거 근데 하루, 하루 안에 먹어야 맛있다는데? 여러분, 빵은 먹을 만큼만 삽시다. 이거 어떻게 해나.
언니, 애벌레들은 먹을 만큼만 겉에를 물고 나서 그걸 다 먹는데.
음, 음, 우리도 그렇게 살자는 거야?
오늘의 교훈!
먹을 만큼만 사자.
빵은 먹을 만큼만 사자.
저 사면 못 먹음.
완전 맛있어. 달달해.
제가 원하는 그 맛이에요.
달달 부드.
겉이, 겉만 약간 있고, 이게 바삭하진 않은데 겉만 약간 있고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처음에 사르르 녹다가 약간 씹, 씹는데도 부드러운 그 맛이 느껴지면서 겉에 약간 시럽을 약간 얇게 코팅해준 느낌이어서 정말 달달하거든요.
음.
제가 이런 빵을 매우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가장 좋았던 빵 하나를 선택하시죠, 소피아 씨.
음, 언니는 뭐야?
하나, 둘, 셋 한번 선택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응?
빵은 결과 같다.
음. 난,
초코튀소랑 보문산 메아리가 가장 맛있네요. 이건 어린, 어린이 입맛.
저희는, 저희 입맛.
어린이 입맛.
저희 입맛.
우리 할머니 이거 고를걸?
음, 인정.
우리 엄마도 하나씩 줘야겠다.
음.
저희 아빠와 저희 엄마도 먹고서 결과를 알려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믿어요.
믿을게요.
찡긋.
오늘 이렇게 성심당에서 빵을 사서 먹고 맛을 평가?
네.
어? 해봤는데요.
네.
정말 맛있다는 걸 느꼈고 너무 많이 사면 안 된다는 걸 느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이걸 다음에 꼭 사서 다시 먹어보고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음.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잠깐 벗고 구독.